이 우주 전체를 뭘로 채우면 돼요? 사랑으로 꽉 채워라. 얼마든 되잖아. 자, 저녁을 봤죠? 아침에 해 뜨는 거 봐봐, 아침에. 아침에는 뭐가 솟아나요? 아주 쉽게는. 내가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난다. 절실히 느껴라. 이렇게 엄마 뱃속에서 빛이 되고 빨간색으로 턱 솟아나. 그게 자신이에요. 그 아름다움이야. 그게 사랑의 꽃이거든. 절실하게 느껴봐라. 얼마나 기분 좋나. 그리고 뜰 때 그걸 봤으면 저녁 때도 봐. 해가 지고 뜨는 게 전부 다 뭐예요? 사랑이더라. 사랑이더라 이 말이에요. 우주 전체가 사랑이죠. 그럼 나는 우주 전체가 사랑이니까 나는 사랑이 풍부한 자잖아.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랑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만으로 모든 것을 채운다. 사랑으로 모든 것 채운다. 참 중요하다. 사랑으로 모든 것 채워. 뭐가 쉬운 거? 가난한 것. 불행한 것 사랑으로 채워. <clears throat> 자, 불행하고 가난한 것 뭘로? 사랑으로 채운다. 이걸 철저히 하라. 이런 교육들 하고 나면 굉장히 시원해. 모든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모든 거 사랑으로 채우면 되잖아. 안 채우잖아. 채울 수가 없어. 왜냐하면 생각이 발달됐기 때문에. 학벌은 있는데 쓸모없는 학벌이야. 배우고 나오면 뭐 할 거. <laughs> 좀 건방 얘기. 내도 중학교부터 대학원까지 쭉 박사는 안 돼. 석사까지 받아도 내 살아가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 시간과 돈만 없었지. 내가 살아가는데 아무 도움이 없어. 이게 헛공부 아이가. 왜 그런 교육이 생겨났냐. 내 스스로 내 인생을 보는 거야. 지금 그런 얘기 했죠. <clears throat> 내가 교육계 있으면서 애들을 교육시키는데 교과서가 한 번도 안 바뀌어. 내 그거야, 그거. 가르치는 사람 발전 있어, 없어? 없잖아. 애들은 자꾸 바뀌는데 애들도 안 바뀌는 거야. 그게 지식이잖아. 그걸 과학이라고? 과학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어. 사랑 앞에 다 없어지는 거야. 사랑을 배워라. 그 사랑은 어디에 있나? 쉬운 말로 간단하다. 침묵에. 고요한 속에 있단 말이야, 사랑은. 고요 속에 사랑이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네, 고요하고 침묵에 있을 수가 없어요. 까불어야 돼. 자꾸 뭐 해야 돼요? 쓸데없는 말을 해야 돼. 쓸데없는 말이 뭐예요? <clears throat> 쓸데없는 말 해. 쓸데없는 말 누가 하노? 생각이 만들어낸 거야. 그 말을 수습해야 할 줄 몰라. 왜? 침묵이 안 되니까. 저 사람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듣지 않고 내 소리만 하고 있는 거야. 내 소리만. 그게 사랑병이야. 사랑을 갈구하고 있다고. 사랑을 갈구하는 것이 내가 자꾸 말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어떤 인간이라든지 영혼과 정신은 나약하다. 그 삶의 길을 잃어버려요. 사랑이 없어. <clears throat> 그래서 갈팡질팡하고 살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말도 들어보고 저 말도 들어보고 답이 없어요. 그게 미친 거잖아. 그래서 세상은 미친 교육을 했다. 모든 사람한테. 바로 나를 키워라. 나를 사랑해라.
그래서 이런 정신이 나약하다. 그런 이야기 했죠. 저번 그런 이야기 했죠. 마약. 마약 이야기 했죠. 정신이 나약해요. 그러니까 절대 감옥에 가면 그 속에서 절대 나가면 마약 안 하겠다. 스스로 자백해요. 스스로. 뭐 종교에서도 가도 자백해요. 그러나 다시 해요. 영원히 합니다. 영원. 그게 사랑을 만들어버리면 마약이 뭘로 바뀌어요? 사랑으로 바뀌어요. 사랑이 없으면 마약을 하거든요. 이 재소자한테 사랑을 교육시키면 마약이 없어져 버려요. 사랑을 찾기 위해서 마약을 쓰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사람들은 몸은 성인이 되고 있지만 영혼은 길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영혼을 길을 잃어버리니까 행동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그리고 마약을 절대 안 하겠다 하는 걸 내놓고 해요. 뭐 내가 알기로는 옛날에 지금은 없지만 어느 재벌은 마약했던 사람이 소문나 있어, 그 사람. 마약으로 죽은 거예요. 왜 마약을 했을까? 돈은 많이 벌었는데 왜 했을까? 사랑이 없으니까 마약을 했죠. 그렇다 해서 <clears throat> 여자가 많이 있다고 사랑이 됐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남자인데 사장인데 여자를 수천 명을 둬도 나는 사랑이 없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이 여자 저 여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랑이 없으면 내 살아가는데 자양분이 없어요. 아무 의미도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뭐 시간이 <clears throat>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죽음.
<clears throat> 아까 강의한 건 1번과 2번이고 이번은 죽음은. <clears throat> 죽음은 방해자가 누구냐면 생각이. 마음과 생각이 교육이 되지 않으면 죽음은 배울 수가 없다. 어떤 놈도 안 된다. 죽음에 대해서 뭐 책으로 강의해도 소용없다. 그 책은 다 생각과 마음이 만들어낸 거야. 그걸 없애면 죽음이 알지만 그거 있는 한 죽음 모른다. 어떤 소위 필요 없어. 왜? 생각하면 안 죽으려는데. 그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거야. 모든 어린애들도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거야. 죽음의 공포가 느끼니까 내가 죽으려 하나 안 죽지. 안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 몸은 죽었는데 영혼은 안 죽어서 자기 집에 머물러 있어. 그럼 영혼은 어떻겠어요? 그 사람 자신한테 붙어서 아까처럼 벌레가 해준 그 벌레가 병이잖아. 여러분들이 보인다니까 나중에. 나중에 어느 시기가 되면 스스로 알아. 알았는데도 긴지 아닌지 몰라. 왜? 자신을 사랑 안 하기 때문에. 자신을 사랑한다 언제나 그랬죠. 그리고 깨어있어 보라 그랬죠. 그럼 보았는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왜? 습성이 안 보이는 것만 봤거든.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것을 깨어서 봐라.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언제나 봐라, 항상. 그럼 그 영혼이 떠나지 않고 집에 있다는 걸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죽음은 <clears throat> 단 누구예요? 죽음을 두려워해요, 해요, 안 해요? 다 두려워하잖아. 왜 그러냐면 두려운 것은 내 욕구를 채우지 못해서. 욕구는 생각이잖아. 내가 살았을 때 이렇게 살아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자식도 잘 돼야 되고, 이런 욕구를 멈출 수가 없는 게 죽음이에요. 그래서 죽음은 고통스럽다. 그러면 죽음을 고통스럽지 않게 하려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이론 안 돼요. 어떻게? 내 죽음을 방해하는 게 뭐예요?
죽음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인정 안 해. 그게 생각이잖아. 우리는 생각으로 살았어. 생각을 어떻게 고쳐? 모른다. 그래서 <clears throat> 생각이 일어나면 뭐가 없어요? 보는 눈이 사라져버려. 사라져버리고 뭐가 없어져요? 영혼이 없어져 버려. 그러면 죽으면 영혼이 없어져 버려. 어디로? 고통스러운 곳으로 가버려. 그래서 내 생각을 없애는 방법 뭐가 있을까? 없어. 이거는 <clears throat> 누구나 누구나 체험을 해야 돼. 어떤 것도 성령을 꼭 체험해야 돼. 여러분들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순간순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죽을 때는 아주 편하게 죽을 거예요. 편하게 지금 죽어. 여러분 내가 죽을 때 내가 죽기 전에 비법을 다 가르쳐 주겠지만 지금도 가르쳐 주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보다 먼저 가면 더 좋겠지. 내보다 먼저 갈 사람.
저요. 저요. 먼저 가는 게. 니자이라.
대단하다. 오래 살겠다 안 하고 내보다 먼저 가겠다. 그러니까 내가 내대로 먼저 가겠다는 말은 내 집에 빨리 가겠다 이 말을 하냐. 같은 말이잖아. 왜 내 집에 가는 거 싫어해? 내가 태어난 곳으로 가는데 왜 죽는 거 싫어해? 그 원리를 알아야 되거든. 그러면 아까 지난 시간에 죽음 했지만 그 죽어서 이 몸이 어디 가는 걸 내가 알아야 되거든요. 자기 몸이 어디로 가면. 그래서 영혼을 보게 돼. 영혼을 보는 거야. 몸이 사라져서. 그래서 그 영혼은 수행에 따라 어느 지역 다 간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죽음은 아주 가까이 누구나 죽음은 정점에 와 있어요. 왜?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 죽음은 정점에 다 와 있다. 그걸 어떻게 알아? 사랑으로 알아라.
<clears throat> 근데 특히나 동물은 옆에서 죽어가도 안 쳐다보거든. 인간도 똑같아요. 옆에 사람 죽어도 내가 저렇게 죽을 게다 이 생각 안 해요. 그건 네 죽음이고 나는 안 죽어. 인간이 죽기 싫은 건 동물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어요. 남의 죽음을 사랑으로, 영혼으로 느끼지 않습니다. 아무도 안 느껴요. 그 사람 죽으면 가서 얼굴이나 내다보고 절이나 하고 오지 다른 거 하는 거 있나? 아무도 안 해요. 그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게 사회 그게 예의 범절이라 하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죽음은 내 스스로 필요시에 만들어내는 줄 몰라요. 생각이 만들어요 또. 내 병을 만들어서 내가 죽는 것이 내가 만들어요. 죽음을 내가 만들어 놓고 죽음이 싫다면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죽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도 내가 만들었고 죽음도 만들어 놓고 죽지 않으려고 그래. 그게 나를 사랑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어디에? 태어남과 죽음 다 똑같다 그랬죠. <clears throat> 그래서 사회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나라가 지금 노령화가 돼 있죠. 어린애가 없고 거의 노인이잖아. 노인이 죽음이 더 싫어. 그럼 내 자식들이 더 괴로운 거야. 왜 죽을 줄 몰라. 그래서 죽음에 대한 노인들이 지금 현재 더 살라고 하지 죽으려고 인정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매일 매일 병원에 가고 또 한의원에 가. 매일 두 군데 다녀. 할매가. 그것도 뭐 할매가 이야기해도 전철에서 이야기해요. 어디 갔다 와요? 병원에. 매일 가요? 매일 가. 그러면 약은 어때요? 다 타와. 안 먹어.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나이도 그 할매도 한 80 됐는데 죽기 싫으니까 부축 큰 몸을 그 구루마 끌고 가다 내 속으로는 아이고 할매 빨리 죽어서 입으로 나오고 싶어도 참아 못해. 그렇게 살면 추접한 인간이 되는 거야. 어떻게 죽어? 내 몸으로 못 움직이고 남을 위해서 남으로 내가 살겠다면 그건 내 스스로 죽어야지. 쓸모없는 인간이 됐다 이 말이야. 쓸모없는 인간이 됐다. <clears throat> 만약에 제가 이런 강의를 못하면 어때? 쓸모있는 인간이가 아이가. 쓸모없는 인간이 아니지. 바로 죽어야 돼. 쓸모없는 게 바로 남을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먼저 살아가는 대신 나이가 들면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사색해라. 이 사색이 중요한 거야. 죽음에 대해서 아름답게 그림을 그려봐라. 죽음에 대해서 그림은 생각과 마음이 그려낸 게 아니고 영혼이 그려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마음으로 아 이건 무슨 뜻이다? 절대 해석을 못해요. 그건 그린 사람과 그리게끔 만든 사람 둘이만 알아. 무슨 뜻이냐? 내와 영혼만 알아. 그 그림이. <clears throat> 여기 실제 인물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또 남들 씨가 아들이 술을 많이 먹어서 며느리가 이혼하겠다. 그러지 않아? 괴롭지? 보따리 싸고 마누라한테 쫓겨나서 그때 집에 며칠 있었나요? 집에 와 있었잖아? 그래서 물어봤어. 남들이 어때? 아이고 뭐 내가 내 새끼인데 어쩌긴 내가 잘못했는데 이렇게만 말을 했어. 그래서 내가 또 열심히 하잖아. 술은 아들이 먹은 거야. 술 먹는 자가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내가 술 먹는 자는 알지? 다 알잖아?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 술 먹는 자를 그리세요. 그랬어. 저 있어. 알겠습니까? 그거는 내가 보는 거하고 여러분이 그런 걸 본인도 모르지. 그래 왔어? 그래 왔어.
그래서 붙였어. 붙이라 그랬어. 왜? 내가 매를 니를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 그림인데 사람이 아니야.
아유.
<clears throat> 술 먹는 뭐가 있지 않아? 우리가 사람으로 생각하지만 영혼이에요, 저게.
그렇지,
그래서 그 영혼이 뭐라는 줄 아세요? 남들이 보고 참 고맙다. 봐. 쌍봉이 있잖아. 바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참 고맙습니다. 그러면 술 먹겠나 안 먹겠나? 네, 차츰차츰 안 먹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입학시킨 거예요. 영혼이 깨달아야 돼서 입학시켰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술 먹는 사람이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되는 거예요. 그게 영혼 세계예요. 그게 사랑의 세계. 그게 사랑이에요. 그렇게 모든 사람이 그렇게 꾸며져 있어. 그럼 저건 누가 해석해요? 저 그림 아무도 해석 못해요. 그 죽은 자와 내만 내라는 거예요. 남들도 뭣도 모르고 그린 거예요. 저 뭣도 모르고, 자기도 뭣도 모르지.
안 먹은 사람이라면.
<laughs> 내가 모릅니다. 내 영혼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 영혼을 그려오라 했다. 왜? 그게 내가 봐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인경이 사진가으로 한 거예요. 안 가져오잖아. 내가 명령되면 바로 해야 돼. 내일이 없다. 보고 싶잖아, 내가. 그자도 나를 보고 싶어 하고 있어. 왜 빨리 해방되고 싶다, 이 말이야. 그게 다 마음의 병 걸린 거죠. 자기식대로 사는 거야. 자기식대로 하면 내가 성이 나는 거야. 왜 그래 살아, 이 말이야. 내가 성이 났다 해서 해결되나? 내 혼자만 썩나고 마는 거지. 그래서 넘어가 버린 거예요. 모든 건 찰나야, 순간. 투버 나중에 서서히 아들이 안 먹기 시작해요. 그럼 그때 나이가 들면 계속 술 먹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술병 걸리겠죠. 그 병은 가족과 마누라를 다 괴롭히겠지. 그림 하나로 해결되잖아. 그게 사랑의 세계예요.
그게 죽음과 사는 사람이 연결돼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도 안 빠집니다. 그래서 죽음과 삶은 사랑이요. 그게 연결돼 있다잖아. 항상 해야 돼. 증거가 여러분 그대로 있잖아요. 하나도 제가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하면 죄를 받아. 내가 보고 느꼈던 걸 그냥 이야기할 뿐이야. 여러분 따라하면 돼. 바보처럼. 저 말이 뭔 거 들을 필요 없어. 그냥 하는 데 하면 돼. 그게 기회거든. 근데 기회가 와도 안 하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 저쪽 가는데 어떻게 영숙이가 대간통을 지가 사겠다 했노? 대박이라 했어요. 순간에 일어나, 순간. 스스로 찾아가, 스스로. 스스로 찾아가지 못하면 내가 스스로 가르쳐줘요. <clears throat> 그 기회가 이제 자꾸 넘어가잖아. 자꾸, 자꾸, 자꾸 넘어가잖아. 그럼 나중에 없어져 버려요. 거기서는 기다리고 있는데 그 모습을 그리워를 해도 되는데 사진으로가 더 빨라. 사진으로 보는 게 더 빠르다고. 그래서 사진을 갖고 오라는데 지금 3주가 됐나? 안 가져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죽음은 탄생부터 시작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거는 <clears throat> 이미 그대 속에 뭐가 들어있노? 죽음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배워라. 죽음이 들어있으니까 <clears throat> 죽기 전에 죽음을 배워야 될까요? 그렇죠? 죽음은 누구든지 배워야 돼. 왜? 꼭 죽어야 되니까. 그래서 꼭 배워라. 어이구, 시간이 다 됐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